대구시교육청이 여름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를 개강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학생 선수들의 인권보호를 위해 학교 운동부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상반기 스포츠 인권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사십 년 이상 노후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를 미래 학교로 전환하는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구시교육청과 학교의 든든한 지원 아래 각종 스포츠 종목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교육 소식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는 대구 미래교육 뉴스입니다. 신나는 여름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대구시 교육청이 여름방학에 들어간 초등학생들과 중학생들을 위해서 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를 개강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오 주간 운영되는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는 학생들의 맞춤형 학습 지원은 물론 정서, 심리적인 안정을 지원하기 위한 콘텐츠 영역을 추가했는데요. 먼저 기초기본 학력 영역에서는 기초학력을 다지는 베이스캠프 등 학생들의 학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카테고리로 나누어져 있어서 양질의 학습 자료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주제 중심 학습 영역에서는 주제에 따른 일일 학습과 라이브 수업 등을 진행하며 정서 심리 안정 영역에서는 대구의 문화행사들을 볼 수 있는 우리 고장 문화예술과 온라인 상담소를 개설해서 학생들의 건강한 여름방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는 여름방학 기간 동안 초등학생들의 학습 지원을 위해 양질의 기초 기본 학습 자료와 유용한 교육 콘텐츠를 한데 모은 원격학습 지원 플랫폼입니다. 현재 이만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스스로 부족한 학습을 보충하며 알찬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교육 회복을 위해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뿐만 아니라 수업협력교사, 온라인 튜터 등을 학교에 배치하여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습관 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 온라인 여름학교를 통해 여름방학 기간 동안 자신이 부족한 학습을 보충하고 관심 있는 컨텐츠들을 살펴보면서 다양한 지식과 정보들을 습득해 나가는 알찬 여름방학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구에도 실력 있는 학생 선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구시 교육청도 학생 선수들을 위해서 발벗고 나섰는데요. 이 학생 선수들의 인권 보호를 위해 학교 운동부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상반기 스포츠 인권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대면 연수로 실시할 예정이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격상되면서 비대면 방식으로 전환해 진행했는데요. 칠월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팔월 사일 세 차례 중에 하루만 참석해 연수를 받았으며 스포츠 분야 인권침해 유형, 인권침해 예방에 관한 사항, 인권침해 발생 시 대응과 신고 방법, 주요 제도와 사례 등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학교체육진흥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어서 스포츠 분야 인권교육이 연 이 회 의무적으로 이수하게끔 되어 이번에 학교 운동부 지도자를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교육 내용은 스포츠 분야 인권 침해 사례 및 유형, 인권 침해 발생 시 대응 및 신고 방법 등이 포함됩니다. 이번 인권교육을 통해 학교 운동부 지도자들이 학생 선수들의 인권을 보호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정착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권연수 외에도 대구시 교육청은 지난 유월 스포츠 인권 보호를 위해 학교 운동부 훈련장 내외와 안전 취약지역에 설치할 씨씨티비 설치 비용을 지원했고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문화공연 관람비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번 연수가 인권침해 사례가 없는 스포츠 현장이 될 수 있는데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사십 년 이상 노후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 중에 선정된 학교들을 미래학교로 전환하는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를 조성하는데요. 미래형 교육과정 운영에 적합한 미래학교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린스마트 스쿨 미래학교는 저탄소 에너지 자급 지향 그린학교, 첨단 정보통신기술 기반 지능형 교실, 학생 중심 사용자 참여 설계를 통한 공간 혁신 등을 바탕으로 사십 년 이상 노후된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 중에 선정된 학교를 미래학교로 전환하는 사업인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비 팔천오백삼십육억 원을 투입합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팔천오백삼십육억 원을 투입하여 약 백삼십일 동의 노후 건물을 미래학교로 전환하는 사업입니다. 미래학교는 그린학교, 스마트 교실, 공간혁신, 학교시설 복합화 등 네 가지 핵심 요소로 전환하게 됩니다. 학생 등 사용자가 기획 단계부터 참여할 수 있으며 교육과정 전문가와 공간기획 전문가도 함께 사전기획에 참여하게 됩니다. 학생들에게 미래학교에 맞는 유연하고 창의적인 교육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학교 현장조사와 실무운영위원회 등을 거쳐서 지난 삼월 이천이십일 년 사업 대상 스물다섯 개 학교 서른 개 동을 지정했으며 현재 콘크리트 강도 측정과 사전기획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또 지난 유월에도 이천이십이 년 사업 대상 열아홉 개 학교 스물네 개 동을 지정했습니다.
이번 그린 스마트 스쿨 미래학교 조성으로 학생과 교사, 학부모, 지역 주민 등이 참여하는 미래형 교육과정에 적합한 공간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구 학생 선수 소식입니다. 도쿄올림픽이 화제가 되면서 다양한 종목의 스포츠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대구시 교육청과 학교의 든든한 지원 아래 각종 스포츠 종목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종목은 바로 역도입니다. 제사십팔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시도학생 역도 경기대회이자 제오십 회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대구체육중학교 권대희 선수가 인상 백이십오 킬로그램, 용상 백오십 킬로그램, 합계 이백칠십오 킬로그램을 들어올려 금메달 세 개의 성적을 거뒀는데요. 권대희 선수는 칠십삼 킬로그램급 인상, 용상, 합계 모두 중학생 신기록을 수립해서 이번 대회 중등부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오십 회 전국 소년체전을 준비하면서 시합 전부터 몸도 많이 아프고 해서 시합을 잘 뛸 수 있을까 하고 걱정이 많았는데 주변에 많은 분들께서 응원의 말들을 많이 해줘서 시합 전에 힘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 시합 한 개 더 남았는데 시합도 마무리 잘해서 고등학교 와서도 좋은 성적 거두고 나중에 꼭 훌륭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걱정이 많이 됐지만 대구체육중학교의 모든 선생님들의 격려와 응원으로 잘 극복하고 좋은 결과를 획득한 것 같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훌륭한 코치진이 기술적인 지도가 앞서 있고 또한 물질적인 지원 그리고 대한체육회와 대구체육회의 지원으로 말미암아서 학생들이 편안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갖추어주고 있습니다. 훌륭한 선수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구의 학생 선수들이 계속 성장할 수 있도록 대구시 교육청은 지속적으로 지원을 이어가겠습니다. 대구를 대표할 학생 선수들 파이팅! 다음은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핫소스가 이어집니다.
꿈, 이름, 성장, 지원, 학교! 빠바바바바 빰빰빰. 우! 야, 오늘 오프닝은 핫소스 처음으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오프닝을 또 합니다. 아, 매미 소리도 들리고, 여기는 어디냐? 바로 대구 공고입니다. 자, 대구 공고하면 또 유명한 축구부, 축구부. 제가 왕년에 축구 좀 했거든요. 아, 한 일곱 살 때까지는 제가 축구 신동이었어요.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Let's go! 좋아!
어? 교장실은 한글로 되어 있어요. <laughs> 아, 좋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이거 뭐 방금 뭐 숨기신 거예요?
토마토입니다.
아, 토마토. 이 알록달록 예쁜 이 과일이 자라듯이 우리 학생들이 여기서 또 꿈을 키우고 있다고.
네. 네, 그렇죠. 예.
우리 뭐 축구부 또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예. 아, 그렇죠. 이 축구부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축구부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제 이 창단을 하게 되고요. 삼십사 년 동안에 엄청난 성과를 거뒀는데요. 뭐 가장 뭐 최근에 문화관광체육부 장관기에 이제 준우승을 했습니다. 자긍심을 주는 데는 최고의 이, 이 동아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줄로 좀 이렇게 요약을 한번 탁 해주신다면.
대구공고 축구부는 상승세다.
예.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내후년.
와,
학교의 역량을 이 축구부에 팍팍 모아서 앞으로 축구부가 발전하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멋있지 않아요? 막 올라온다, 올라온다, 승부에 올라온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삼십이요.
삼십이 번. 제보를 받았어요. 삼십이 번. 어! 삼십이 번! 팀에서 그렇게 분위기 메이커라고 하던데. 라든지.
그래도 제가 있기에 많이 웃는 것 같습니다, 동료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분위기 메이커로서 우리 대구공고 축구부 자랑 한번 해줘요.
네. 저희 대구공고는 밥도 잘 나오고 딴 팀에 비해서는 꿀리는 게 하나도 없다 생각하고 모든 부분에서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와, 혹시 이 말을 트래핑하면서 할 수 있어요? 도전! 좋다! 자, 준비됐어요?
네.
대구공고 축구부의 자랑, 트래핑 묘기 갑니다!
대공고는 일단 감독님이 좋으시고 소통도 잘 되고 밥도 잘 나오고 숙소도 완벽에 가깝습니다. 대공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제가 볼 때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계를 이끌어갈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자료가 되잖아. 누구에게 한마디 하고 싶어요?
저는 그럼 성공했다고 가정하고 감독님께 감독님, 감독님 밑에서 축구를 해가지고 고등학교에서 삼 년 배우고 나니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laughs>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독님이 너무 이렇게 뭐 잘못했어요, 오늘?
아, 그런 거 없어요.
다 좋지만 당연히 진짜 이것만큼은
그렇게 안 좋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안 넘어오네.
네.
어? 와, 축구 뛰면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정신이 없네. 진짜로. 와, 어? 좋다. 자, 제가 한번 뺏어볼게요. 어, 솔직히 어땠어요? 나의 돌파력.
좀 쉬웠어요.
후배로 치면 약간 어떤 느낌이에요? 왜 성장 가능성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쪽으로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방송적으로요?
네, 방송 쪽으로.
아. <laughs> 축구를 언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오, 진짜 일찍 시작했네요. 그 다른 학교들 중에서도 대구 공고로 또 진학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일단 학교가 자체가 좀 끌렸습니다.
오, 어떤, 어떤 게 끌렸어요?
중학교 때 봤던 선배들도 많았고 아, 와서 좀 잘할 자신 있었어요.
오, 그러면 일 학년으로서 진짜 축구생활 대구공고에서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좋다.
일단 일 학년이라서 대회를 많이 안 데리고 가기 때문에 일단 휴가가 많습니다.
그래, 이런 게 진짜 찐 대답이에요. 우리 선배들이 이번에 받았어요, 준우승.
네.
아, 그때는 어땠어요, 느낌이?
형들이 대회를 많이 올라감으로써 저희 휴가가 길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학교 축구부에 들어오려면 이것만큼은 진짜 가지고 있으면 좋다.
축구만 잘하면 됩니다.
뭐 입단 테스트 같은 거 없어요?
있긴 있는데 다 감독님 눈에 잘 띄면 올 수 있습니다.
오, 눈에 뭐 어떻게 띄었어요? 뭐.
아니, 경기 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감독님이 좋게 봐주셔서.
하, 좋다, 좋다. 가장 존경하는 선수가?
울산의 윤빛가람 선수.
아, 윤빛가람. 왜, 왜, 왜 존경해요?
그래서 그냥 윤빛가람 선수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윤빛가람으로 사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윤,
윤빛가람 선수, 빛나는 선수가 되어주세요.
빛, 가.
그 다음 모르겠습니다. 네, 이거 편집 안 됩니다.
편집 안 돼요.
아, 네?
제가 지금 생방송이기 때문에. 시간 있어요? 아, 저 축구 경기 중이에요? 오, 인터뷰 가능해요? 아니, 키가 되게 크네요. 키, 키가 백팔십 한 오?
네, 그 정도 됩니다.
본인 소개 한번 해줘요.
대공고 대표이자 에이스인 이선우입니다.
오, 본인이 이제 담당하고 있는 게 어떤 역할이에요?
나 골잡이도 되고 제이의 박지성도 되고 팀의 핵심입니다. 제가
아, 그게 뭐 투표를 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기 스스로 느끼는 거예요?
제 스스로 생각하는
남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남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자신감이 많아가지고 전 제 자신을 믿습니다.
와, 이런 선수가 정말 잘 된다. 그러면 나는 왜 축구가 좋아요?
골 넣을 때 그 짜릿함, 짜릿함이 너무 좋습니다.
골 넣을 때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본인의 주특기는?
저는 다이빙 헤딩.
아, 진짜 다이빙 헤딩을 해요?
네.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오면은 굳이 다이빙 헤딩을 한다.
네, 그러니까 제 헤딩도 주특기입니다.
아, 헤딩을 잘하는 비결.
자신감이죠.
자, <laughs> 그러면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헤딩? 공을 안 떨어뜨린다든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게 개수를 많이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 체력 소비가 크니까 일부러 체력 낭비 안 하려고.
아, 자, 본인은 그러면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제 목표는 일단 누구나 원하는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고요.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꿈부터 이뤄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팔월달에 열리는 전국대회 우승과 시월달에 열리는 전국체전 우승을 하면서 더욱 발전하는 멋진 국가대표가 되고 싶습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네.
대흥고 꿈을 향해
파이팅! 핫소스! 파이팅! 파이팅! 우와! 핫소스 오늘의 이 매운맛은 아, 먹기 전부터 뭔가 매운 게 스물스물스물 올라와요. 그런데 막상 먹었더니 더 맵고 짜릿한, 정말 이 막힌 속이 뻥 뚫리는 폭죽이 터지는 듯한 정말 깔끔하고 시원하게 매운맛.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의 매운맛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이렇게요. 후!
대구 동부도서관은 지역 주민들의 독서문화 서비스 접근성 향상과 독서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팔월 이십사일까지 작은 도서관으로 찾아가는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신명고등학교 합창단 신명 콘서트 콰이어가 이천이십일 제주 세계 청소년 합창 경연대회에 참가해 종교, 민속, 일반, 중창 네 부분에서 모두 금메달을 수상했고 일반 합창에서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이 고등학교 개학 시기를 학년별로 개학 일정을 조정합니다. 일, 이 학년은 팔월 십칠일 이후 개학으로, 삼 학년은 당초 학사별 개학 일정에 따라 운영합니다. 대구중앙도서관은 목요 시민책마당을 운영합니다. 열린 토론 방식으로 자유롭게 참여 가능한 독서 토론회인 이번 프로그램은 매월 첫 번째 목요일 오후 일곱 시에 운영하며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토론일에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고교학점제 선도학교인 대구여자고등학교가 고교학점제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때에 대비해서 진로 탐색과 학업 역량 강화를 위한 선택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많은 일들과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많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관리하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아무 계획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자투리 시간은 잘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겁니다. 여러분들은 오늘의 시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시간 잘 활용하시면서 대구 미래교육 뉴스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